싫은 사람을 계속 봐야 된다는 건 사회생활하는 장면에서 많이 흔하게 접할 수 있기도 할 것 같아요. 그런데 본인의 결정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건 심리의 문제도 아니고 내가 싫은 사람을 계속 봐야 되는 상황이 먼저인 건지, 아니면 싫은 사람을 빨리 내가 안 볼 수 있는 그 환경을 피하는 게 먼저인 건지, 우선순위에 대한 결정이 필요한 장면인 것 같은데, 그 우선순위도 꼭 해야만 하는 일인 건지 아니면 본인이 하고 싶고 하기 싫고 하는 어떤 욕구의 문제인 건지, 그런 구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부분이 바로 결정의 문제고 선택의 문제인 건데, 사실 뭐가 싫으면 뭐가 떠난다라는 옛 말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만약에 내가 직장 생활이나 어떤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위에 상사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, 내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싫다, 그게 일을 하는 게 싫은지 그만두기 싫은지에 대한 문제인 것 같아요. 내가 일을 해야만 한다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저는 기꺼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이상 스트레스를 받아서 너무 힘들다, 그럼 차선책에 대해서 plan B처럼 내가 이 회사, 이 직장을 그만두었을 때는 어떨 것인가를 미리 생각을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어떤 선택과 결정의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내가 결정을 한 강한 원인 아니면 배경이 있을 텐데, 우리가 보통 생각을 딴 데에 돌리는 기법이라고 하죠. 인지를 얼른 전환을 해요. 나에게 필요한 부분으로. 내가 해가 되는 부분, 나에게 유익을 주지 않는 부분을 계속 생각함으로 인해서 미칠 어떤 심리적 영향에서 벗어나서 나에게 좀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 그 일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생각을 전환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강한 의지를 거기서 찾는 방법이 그래도 나에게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